안녕하세요. 이제 오늘로 이십사 일령입니다. 어, 아침에 이제 중량을 한번 체크해 봤는데 이제 일 킬로그램 이백삼십 정도 나가는 것 같습니다. 어, 제 기준에서는 이십사 일령에 일 킬로그램 이백만 넘어도 잘 컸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잘 올라와 주셨네요. 여전히 바닥 상태는 양호한 편이고, 그렇기 때문에 닭들에게 큰 문제가 발생하지 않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사양 관리를 잘하게 되면 닭들에게 어, 큰 타격을 입힐 수 있는 환경 요건이 사라지기 때문에 저는 바닥 관리에 가장 큰 중점을 두거든요. 다행, 다행히도 바닥도 괜찮지만 폐사도 없기 때문에 지금으로선 저에게는 굉장히 <laughs> 행복한 시기입니다. 어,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닥이 이렇기 때문에 다음 파스 재활용하는 데는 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다음에는 뭐 더 날씨가 따뜻해지고 옆에 인추를 올리면서 사양 관리를 해야 될 거기 때문에 바닥을, 바닥 관리하는 데는 더 쉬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 때문에 환절기에 바닥 관리가 생각보다 쉽지 않았는데 감기도 걸린 상황에서 이 정도 바닥이면은 생각보다 매우 매우 만족하고요. 그래도 닭들이 틱틱거리는 모습을 보이고는 있지만 이제 이, 이 일령에서는 큰 문제로 보이지 않습니다. 아무래도 환절기에서 호흡기 없이 키우는 게 쉽지 않네요. 뭐 나름대로 최선은 다했지만 이제 호흡기는 막을 수 없었습니다. 근데 이 정도 틱틱거림은 애들에게 괜찮, 애들이 치고 나갈 수 있는 정도이기 때문에 뭐 큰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고 한번 마지막까지 한번 잘 사양 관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지금부터는 크게 뭐 닭들에게 해줄 수 있는 게 어, 뭐가 있을지 한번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뭐 모두 닭들 무사하신가요? 이제 오늘로 이십오 일령입니다. 어, 약간 틱틱거림은 있긴 한데 크게 뭐 폐사가 나진 않고 있습니다. 음, 폐사가 안 나게 잘해보는데 어, 바닥 상태 아직 양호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게 앞으로는 바닥 때문에 문제될 일은 없고 아무래도 바닥 관리는 야무지게 잘 되고 있어요. 닭들도 참 이쁩니다. 바닥이 아주 뜨끈뜨끈해서 애들이 소화시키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음.
네. 모두 끝까지 최선을 다합시다. 화이팅! 약간 틱틱거리는 이제 호흡기가 좀 있는데, 그리고 또 뭐 폐사가 있으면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겠지만 폐사가 발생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어, 좀 더 유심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뭐 비타민제를 조금 사주고 있는데 애들이 잘 이겨내 주기를 바랄 뿐입니다. 뭐 바닥 상태는 뭐 이제 뭐 크게 뭐 문제를 뭐 출하할 때까지는 뭐 크게 문제 일으킬 것 같지는 않고요. 이 상태로 쭉 유지될 것 같습니다. 닭들도 뭐 폐사를 봐도 뭐 배때기에 뭐 지저분한 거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바닥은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도 환절기라 그런지 결국 또 정말 호흡기 없이 키우고 싶었지만 뭐 호흡기 없이 키우진 못했네요. 약간 아쉽긴 하지만 다음번에 또 잘하면 되겠죠. 뭐 어, 오늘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모두 환절기인데 온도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. 자, 화이팅!